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야간 눈사진 촬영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눈이 올 때 사진을 찍으면 아주 이쁘게 잘 나오는데요. 특히 야간에 사진을 찍게 되면 아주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야간에 사진을 찍을 경우에는 일반 사진 모드로 찍게 되면 찍기가 쉽긴 하지만 이쁘게는 잘 안 나오죠. 자, 이렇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잘 찍히긴 하겠지만 너무 밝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눈사진의 특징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눈사진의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더보기로 들어가셔서 프로로 들어가서 찍어주시면 좀 더 멋진 눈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그 대신 프로 모드를 지원하지 않는 스마트폰의 경우는 찍을 수 없겠죠. 프로 모드를 지원하는 스마트폰만 가능합니다. 자, 우선 프로 모드로 처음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까맣게 나올 건데요. ISO와 셔터 스피드를 이용을 해서 분위기 있는 사진을 만들어내면 됩니다. 우선 ISO부터 올려보겠습니다. 자, ISO는 빛의 감도를 올리는 거죠. ISO가 올라가게 되면 적은 빛의 양으로도 충분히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ISO를 일단 어느 정도 올려주신 다음 그 다음은 여기 있는 셔터 스피드를 이용을 해서 밝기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피드 터치하시고요. 여기서 스피드를 낮춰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체적인 밝기가 올라가는데요. 눈 사진을 제대로 찍기 위해서는 이런 눈송이들이 표현이 돼야 되는데요. 셔터 스피드가 이렇게 느리게 되면 눈의 표현이 이렇게 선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한번 이렇게 해서 찍어 볼게요. 자, 그러면 전부 선 모양으로 나오게 되죠. 이건 눈의 분위기를 살릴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셔터 스피드는 되도록이면 빠르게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대신 ISO를 올려주셔야겠죠. 자, 지금 최고 ISO 3200까지 올라갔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찍게 되면 눈 표현이 되긴 했지만 이 가로등 주위에만 제대로 들어갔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스피드를 좀 더 낮춰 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보이게끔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찍어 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눈 표현이 나왔죠. 자, 이 셔터 스피드는 눈송이의 크기라든지 그 다음에 주위의 어둡기, 그 다음에 어디를 찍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250 정도도 눈송이 표현이 제대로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더 올려야만 눈송이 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다르니까 셔터 스피드와 ISO를 조절하시면서 정확한 포인트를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저 같은 경우 지금 250 정도만 돼도 이 눈송이 표현이 제대로 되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저는 지금 가로등을 배경으로 찍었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방향을 돌리게 되면 여기에는 눈송이 표현을 제대로 할 수가 없죠. 자, 셔터 스피드를 낮추고 ISO를 아무리 높여도 눈송이 표현이 제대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배경 전체가 어둡기 때문에 전체를 밝게 해봤자 소용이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밤에 눈송이 표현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런 가로등이라든지 빛이 비치는 포인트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주변으로 전부 눈송이 표현이 나오게 돼요. 자, 그 다음 지금 이 상태에서는 셔터 스피드가 너무 느리죠. 자, 어느 정도 셔터 스피드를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찍게 되면, 자, 지금 여기 있는 가로등 주위는 눈 표현이 제대로 되었지만 나머지 부분들은 눈 표현이 제대로 안 되죠. 자, 이거는 가로등과 거리가 너무 멀어서 그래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배율을 높여줍니다. 자, 지금 여기에 보시면 울트라 와이드 렌즈 상태고요. 그 다음은 와이드 렌즈, 그 다음은 망원 렌즈 상태죠. 이렇게 야간에 눈 사진을 찍을 때 눈송이 표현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배율을 망원 렌즈로 확대를 해줘야 제대로 눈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가로등을 비춰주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주위로 눈이 더 표현이 되죠? 찍어 볼게요. 자, 그러면 좀 더 눈 표현이 제대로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크리스마스 또는 연말연시 엽서에서나 보는 듯한 이런 이미지를 찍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눈송이 표현을 제대로 하는 첫 번째는 상대적으로 빛이 없는 곳에서 찍어야 되고요. 그 다음 이렇게 빛이 비치는 포인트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게 두 가지 조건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눈이 좀 많이 내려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이렇게 야간에 눈 사진을 찍을 때는 원근감을 줄 수 있는 포인트가 있으면 좀 더 멋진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우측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뭇가지에 눈들이 쌓여 있는 포인트가 있죠. 자, 이 포인트가 있음으로써 좀 더 원근감을 줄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이렇게 ISO를 올려서 밝기를 어느 정도 확보해도 되겠지만 ISO를 낮춥니다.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찍더라도 분위기 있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죠. 여기 있는 가로등 주위에 눈들이 표현이 돼서 분위기 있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이 찍으면서 여러 가지로 실험을 해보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포커스인데요. 포커스가 지금은 기본으로 맞춰져 있는데요. 멀티 포커스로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눈 표현이 제대로 나와요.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면 눈들이 좀 더 표현이 되죠. 자, 그 다음 다시 포커스를 누르시고요. 수동으로 주신 다음 이런 식으로 움직이시면 눈들 주위에 초록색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찍고자 하는 눈 표현을 좀 더 제대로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초점을 잡는데요. 이 초점을 잡으실 때 초록색이 많이 나오게 잡는 게 좋겠죠. 그래야 눈송이들이 표현이 좀 더 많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초록색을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셔터를 눌러주시면 눈송이 표현이 좀 더 제대로 나오게 되죠. 자, 그 다음은 이렇게 야간에 사진을 찍을 때는 눈이 오지 않을 때 지저분한 것들이 전부 이 눈에 가려지기 때문에 어떻게 찍어도 아주 멋있게 나와요. 밤에 눈이 온다면 바로 카메라를 들고 나가서 사진을 찍어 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자, 장소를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똑같이 눈이 오는 상황인데 이번에는 가로등이 좀 멀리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되면 눈송이 표현이 제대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밤에 눈 사진을 찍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포인트 되는 빛이 먼 경우는 좋지 않고요. 가까이서 찍어야 눈송이 표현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등이 멀 경우에는 눈이 내린 전체 풍경을 찍는 게 더 좋겠죠. 자, 이런 식으로 아예 넓은 구역을 찍음으로써 풍경을 찍는 것이 되겠고요. 눈송이 표현을 할 경우에는 이렇게 포인트 되는 빛을 강조해서 찍어 주셔야 됩니다. 자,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돌린 다음에 이 부분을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망원 렌즈로 돌렸죠. 자, 그 다음 가로등을 비춰 볼게요. 자, 그 대신 이렇게 망원으로 갈수록 밝기는 더 어두워지기 때문에 스피드를 낮추거나 ISO를 올려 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더 스피드를 낮춰 봤어요. 자, 그 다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위에 눈송이 표현들이 나와요. 그 다음 포커스를 이용을 해서 수동으로 조절을 해줍니다. 그래서 광원 주위에 초록색이 많이 나오게끔 잡아줘야 되죠. 자, 그런데 이렇게 거리가 멀 경우에는 초록색이 제대로 잡히지가 않는다는 문제가 있죠. 이런 경우는 어쩔 수가 없죠. 좀 더 가까이 가서 찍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있는 가로등이 좀 더 가까운데요. 여기를 한번 비춰볼까요? 자, 여기서는 어느 정도 잡히죠. 아까는 굉장히 가까운 상태였기 때문에 광원 주위에 초록색이 많이 잡히지만 이거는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어서 완전히 잡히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찍더라도 눈 표현이 제대로 되지 않죠. 되도록이면 이렇게 광원과 가까운 곳에서 찍어 주셔야 이 눈송이 표현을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자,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완전히 이 눈송이들이 제대로 표현이 됐죠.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야간 눈사진 찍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야간 눈사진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기본적인 것만 염두에 두시고 나머지는 여러 가지로 변형하면서 여러분이 원하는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www.ib96.com, ib컴퓨터교육.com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